안녕하세요, 이승철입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월드 네이트 회원 여러분. 아, 오랜만에 찾아뵙는 것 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이번 십 집 앨범, 어, 이미 오월에 발매가 됐었죠. 그래서 손톱이 빠져서란 노래로, 어, 여러분을 찾아뵀었고요. 어, 그리고, 어, 이번에 새로이 가을을 맞아서 리패키지 앨범, 어, 새로운 타이틀곡, 어, 손, 그 사랑 참 어렵다라는 노래로 요즘 많은 사랑을 받게 됐습니다. 음, 십 집 앨범의 특징은, 어, 제가 최초로 저희 밴드들과 함께, 어, 음악을 만들었다는 점이죠. 그래서, 어, 앨범 프로듀서를 베이스 치는 최원혁 군이 맡아줬고요. 음, 전반적인 모든 세션을 저희 팀이 황제 밴드가 해줬기 때문에, 어, 그동안의 그 세션맨들과의 작업하고는 뭔가 좀 차별화된 그런 사운드를, 어, 추가했습니다. 어, 결과가 아주 만족스럽게 나왔고요. 평소에 목 관리는요, 담배는 원래 안 피고요, 술 안 마시고, 어, 사람들 안 만나고, 공연 한 이틀 전부터는 술을 안 마셔요. 그래서, 어, 좀 집에서 좀 컨트롤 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그런 생각이죠. 어, 그게 가장 큰, 음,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특별한, 어, 목 관리 비법은 없고요. 어, 그냥 여러분들과 같이 잠 푹 자고, 어, 뭐 마음가짐 추스리고 뭐 이러면서 이제 목 관리를 하고 있죠. 네, 이번에도 저희 밴드와 함께 했기 때문에, 어, 스태프들이 또 바뀐 셈이죠. 어, 좀 뭔가 새로운 거를 시도하려면 역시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되듯이 새 앨범엔 또 새로운 사람들이 참가를 해야, 어, 뭔가 좀 새로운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일부러 그러려는 건 아니었는데, 어, 생각해보고, 어, 지난 앨범들을 생각해보니까 전부 다 새로운 신인들하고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이번에는 좀 달랐죠. 대신, 어, 이번에 손톱이 빠져서는, 어, 기나루의 전혜성 씨가 작업했고요. 그 다음에 사랑 참 어렵다는, 어, 소리쳐의 홍진영 씨가 작업을 했죠. 어, 그러나, 어, 그들은, 어, 가사와 멜로디만 제가 썼고요. 모든 편곡은 저희 황제 밴드가 새롭게 만들었기 때문에 역시 새로 또 새로워진 것 같습니다. 뮤지션과, 어, 팬 여러분들, 매니아분들과의 차이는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늘 그래왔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 같아요. 이번에도 그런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좀 약간 제가 시-, 개인적으로 실망스러웠던 거는, 어, 손톱이 빠져서가 제 생각보다, 어, 크게 히트를 못했다는 점이에요. 어, 왜냐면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가 너무 강력하게 있으니까 손톱이 빠져가 정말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노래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그 노래는, 어, 연주하는 뮤지션들과 가수와, 어, 그 다음에 평론가, 그 모든 분들에게 굉장히 그 큰 점수를 받았던 그런 곡임에도 불구하고 막상 시장에 내놨을 때는 음, 그렇게 크게 어필하지 못했다는 점이 좀 개인적으로 아쉽습니다. 역시 또 한 번의 갭을 좀 느끼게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손톱이 빠져서는 그런 면에서 모든 사람들이 이건 나오면 무조건 대박이야 그랬던 곡이 손톱이 빠져서예요. 그리고 오히려 지금, 어, 가을 타이틀이 됐던 사랑 참 어렵다는 오히려 제가 듣고 있나요? 그런 사람 또 없습니다가 연 히트되면서 또 사랑 참 어렵다 같은 발라드가 나가면 뭔가 좀 변화, 특히 이번에 이제 디지털 싱글이나 오에스티가 아니기 때문에 앨범은 뭔가 달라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음악적으로 확 변화 있는, 그래서 브리티시 락 스타일의 손톱이 빠져서를, 어, 여러분께 착 선보였는데, 글쎄요, 이승철한테 바라는 건 그게 아니셨는지, 어쨌든 사랑 참 어렵다는 올 가을에 벌써 나오자마자 하루 만에 일 등을 하고 지금 각종 차트에서 상위를 석권하고 있는데, 참 아이러니한 일들이 늘 벌어지고 있어요. 예, 이제 공연이 사실 가수가 노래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서비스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고요. 노래를 잘하는 건 기본적이라고 생각해요. 그거는 뭐 얘기할 것도 없는 거고. 그 이후에 많은 분들이 제 공연장을 찾아왔을 때 뭔가 저는 카니발, 페스티벌, 뭐 편안함, 뭐 이런 것들을 선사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던 와중에 어느 날 제가 감자탕집을 갔는데 감자탕집에 아이들 놀이방이 있는 거예요. 그 저는 사실 추-, 적잖은 충격이었었어요. 그게 야, 정말 만 원, 이만 원짜리 먹으러 오는 손님들한테도 저렇게 편의를 제공하는데 우리가 이 비싼 티켓을 팔면서, 어, 이런 거 하나 준비를 못했다니 좀 창피하다라는 생각에서 유아방을 한 삼 년 전부터 운영하기 시작했죠. 실제로 매출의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아이들을 편안하게, 예, 맡기시고 경호원들하고 보모 선생님들이, 예, 아이들을 안전하게 봐주고 있고요. 그래서 부모님들은 안에서 열심히 공연에 옛날 타임머신 탄 느낌처럼 청소년대 시절로, 어, 콘서트를 만끽하고 나와서 아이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들, 이런 모습들이 생겨나서 너무 좋아요. 어, 음악성에 관한 거는 별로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음악을, 에, 이, 음악에 임하는 그런 자세 같은 거는 좀 많이 진지해지고, 대신 예전에는 굉장히 그 까칠했다거나 뭐 날카로웠다고 하면 요새는 좀 많이 유해지고 부드러워졌죠. 그리고 바라보는 시선도 아무래도 좀 편안해지고, 또 저도 아이가 있으니까, 어, 아이를 갖고 있는 부모의 입장에서 콘서트를 바라보게 되고 이승철을 바라보게 되고, 그러면서 뭔가, 어, 발전을 하게 되면서 오히려 결혼 이후에 많은 분들이 더 편안해지고 좋아지셨다는 말씀을 많이 듣는데, 글쎄요. 근데 참 재밌는 건요, 저도 신곡이 제일 좋아요. <laughs> 왜냐하면 다른 노래 지겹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새로 만든 노래 새로 탁 씨디로 구워서 나왔으면 저도 그거 몇십 번씩 들어요. 근데 좀 그것도 지나면 이제 안 듣게 되죠. 그러니까 듣고 있나요? 처음 나왔을 때 한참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그런 사람도 없습니다 나왔을 땐 또 그 노래 많이 듣고요. 또 손톱이 빠져 듣을 때 또 한참 많이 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사랑 참 어렵다가 제일 좋아요. <laughs> 사람 참 그런 것 같아요. 입니다. 잭 존슨 잘 아시죠? 어, 워낙 뭐 미국에서는 실력파 뮤지션으로 인정받고 있죠. 저, 저가 앞으로 향후 음악, 어, 방향을 이런 잭 존슨 스타일의 음악을 좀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어쿠스틱하면서도 음유적이고 어, 뭔가 이렇게 깊이 있는 그런 음악과 사운드, 그러면서 편안한, 어, 그런 앨범을 만들고 싶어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어, 고 김현식 선배님의 언제나 그대 내 곁에라는 노래. 지금 가을에 아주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김현식 선배의 노래는 참 언제 들어도 정말 좋고요. 음, 특히 이 가을에 와인 한 잔 놓고 달빛 아래서 틀어놓으시면 정말 사람을 묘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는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김현식 선배님 노래 추천할게요. 그리고 저희 전 세계 모든 뮤지션의 로망 스티비 원더의 그 Isn't She Lovely 라는 곡, 약간 좀 빠른 리듬 있는 노래인데요. 어, 굉장히 그 뭐 스티비 원더의 그 매력적인 보이스하고 리듬이 아주 좋아요. 그러니까 그냥 편안하게 싸이월드 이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하나는, 어, 제가 가장 존경하는 뮤지션 에릭 클랩튼의 어, Love Comes to Everyone 이라는 노래입니다. 그 에릭 클랩튼 뭐 너무나 유명하죠. 저는 이분처럼 되기 위해서 정말 노력하고 있는데, 어, 나이가 육십에 넘으셨을 거예요. 아마 너무 가까우신데도 아직도 저희 젊은 뮤지션들에게 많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런 분이시죠. 그래서 에릭 클랩튼의 Love Comes to Everyone, 신나는 노래 오늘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네, 싸이월드 네이트 회원 여러분, 가을입니다. 가을하면 겨울이 올 것 같죠. 정말 일 년이 빠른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저는 매일매일 싸이월드를 하는 사람인데, 어, 제 홈피에도 좀 자주 찾아와 주시고요. 어, 우리 싸이월드에서, 어, 멋진 추억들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올 얼마 남지 않은 한 해 멋지게 마무리하시고요. 감사합니다.